코로나19 바이러스, 감기, 독감, 미래에 다가올 바이러스, 모든 바이러스는 자연 치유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방법을 저 옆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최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계 지압은 세계에서 최고입니다. 지압하는 과목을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만성 두통, 만성 편두통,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머리 어지럼증, 목에 관한 모든 통증, 목디스크, 견갑, 내연, 어깨, 팔 이런 쪽에 시리거나 따갑거나 애리거나 쑤시거나 이런 것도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압으로. 담, 소화, 불량, 설사, 허리 디스크, 골반, 고관절, 무릎, 퇴행성 관절, 연골이 다 따랐네 소리가 나거나 연골이 답답해도 저에게 오시면 편안하게 모든 관절을 편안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저에게 오시면 관절은 편하게 됩니다.